퍼니버니 2025. 자, 바로 규칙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제 코스는 요 계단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라가면 이깁니다. 차례가 되면 여기 있는 카드 한 장 펼치고 여기 적혀 있는 만큼 가면 돼요.
네.
3이니까 3칸 가면 되겠죠. 3칸을 간다는 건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이제 기존에 있던 말이 가도 되고 새로운 말이 출발해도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
네.
다른 말이 있는 칸은 그냥 건너뜁니다. 이런 상황에서 3칸 간다. 저는 이걸로 하고 싶어요. 한 칸, 두 칸, 세 칸. 여기 카드 중에는 당근만 그려진 게 있거든요. 요거 나오면은 안타깝게도 못 간다. 요걸 한번 돌립니다. 요게 뭐냐면 구덩이거든요. 요 구덩이에 빠지면은 그 말 하나 잃는 거예요. 한 칸, 두 칸, 세 칸이면 지나가는 건데 두 칸이면 빠지는 거예요.
네. 네.
빠진 말은 안 돌아옵니다.
아.
그리고 이 2002호 버전에는 이제 세 가지 특별한 장애물이 추가가 돼 있는데 하나는 여기에 있는 두더지. 두더지가 이렇게 밀어내요. 두더지가 밀어내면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건 밑으로 떨어진 게 아니라서 그냥 출발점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그래요? 네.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아, 다행이네요.
자, 다리가 올라가 있는 동안에는 이동 칸이 남아도 요 앞에 멈춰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쯤에 문으로 미는 칸이 있거든요.
네.
예, 여기 지금 탁 한번 밀었죠?
오. 네.
밀리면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아, 그래서 요렇게죠.
거의 정상 근처에서 밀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가 혹시 빈 칸이 아닐 경우에는 그 옆에 칸에서 하면 되고요. 혹시 그 옆에 칸에 있으면 가까운 빈 칸 여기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
여단장님이 선이 되겠습니다.
시작도?
시작부터 한 칸 돌리고 시작해요. 예. 아유, 게임 세팅을 해주셨네.
네. 한 세 칸 갑시다.
당근 돌려주세요. 누가 섞은 거야?
한 칸.
한 칸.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언제 끝나?
두 칸 가자! 짠! 오케이, 두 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谢谢. 저는 이번에 분산 투자하겠습니다. 한 칸, 두 칸. 당근만 안 나오면 되잖아.
당근, 당근.
아이씨.
그래서 설 감독님의 야, 네.
분산 투자.
제 차례예요?
네, 죽으러 가실게요.
<laughs> 오, 그러면요.
2.
1, 2 갈게요. 오, <laughs> 쫄려.
여기서 1 나오면 죽잖아. 2.
오, 1, 2, 아,
1, 2.
2,
2, 1, 2?
1, 2. 좋아요.
당근!
1.
아, 그러면은 당근 넘어가겠습니다. 아, 당근이 아니지. 다리 넘어가겠습니다.
저도 한 칸 빨리 가야죠.
무슨 일이야, 이거? 이거 생각보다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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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자, 이렇게 하면 다리가 올라. 자, 이렇게 하면
아, 저거 내 거잖아.
네.
당근, 당근.
당근.
내가 봤을 때는 이번에 요거 빠진다. 따라단, 따라단, 공짝짝, 공짝짝.
어,
오.
예, 아무 일도 없었죠? <laughs> 당근.
당근.
오,
자, 여단장님 토끼는 지나갈 수가 없다.
오. 네.
당근.
맛있는 당근, 맛있는 당근. 여단장님, 아웃도! 당근! 오케이.
아니, 왜 갑자기 카메라를 돌리죠? 빠지기라도 할 것처럼?
빠세! 아하이! 아.
이렇게 또 시시하게 이겨버렸네.
이거 한번 돌리면 근데 혹시 빠지나? 아, 근데 여기 생각보다 안 되는구나, 여기가. 아, 근데 여기 생각보다 안 되는구나. 아, <laughs>
모든 칸 랜덤이 아니에요. 네, 요렇게.